네, 오늘은 그 미 동부 캐나다 여행 11차 마지막 날입니다. 여기서 미국에서 점심을 마지막으로 먹는 장소이고, 오늘 그 일정은 우드버리 아울렛 매장을 가서 몇 시간 동안 거기서 쇼핑을 하는 거고, 또 밤에는 뉴욕 야경을 보고 일정을 끝나는 일정입니다. 뉴욕 야경이 좀 기대가 되는데, 우드버리 아울렛인가 이 쇼핑센터는 이번 여행 중에서 가장 최악의 여행 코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 쇼핑 거의 할 일이 없는데 일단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우동도 팔고 라면도 팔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그것도 또 따로 나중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이용하셔가지고 저녁 식사까지 홈쇼핑 팀들도 그거 외에 저녁 식사는 따로 드세요. 제가 드리는 건 드리는 거지만은 식사는 제가 제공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자비로 자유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드베리까지는 한 2시간 정도 소요가 돼요. 예. 우드베리를 여러분들 이제 쇼핑하실 때 아까도 보니까 사이즈 같은 거 있잖아요. 사이즈 여러분들 뭐 제 등치를 기준으로 해서 라지 입냐 미디움 입냐 막 이러는데 한국에서 입으시는 것보다 한 사이즈 작은 거 고르시면 돼요. 예. 근데 저는 여자 사이즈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여자분들은 뭐 그 X small도 있고 스몰도 있고 막 이러는데 그거 말고 44 사이즈, 66 사이즈, 막 55 사이즈 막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은 그거는 거의 맞긴 맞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엑스라지.
지금 우드베리 아울렛 매장의 입구에 막 도착을 했습니다. 30%에서 70%까지 저렴하다고 이렇게 광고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다 여행객들을, 패키지 고객들을 여기다 풀어놨습니다. 도대체 어디를 가서 뭘 하라는 건지. 물론 여자들, 특히 여자들은 쇼핑을 하러 이렇게 좀 다니는 것 같습니다. 남자들은 아무래도 뻘쭘하게 어디 갈 데도 없고 해서.
와이프를 한번 따라갔다가 쇼핑을 하는데 지겨워서 다시 나와 벤치에 앉아서 뭐 어떻게 하는가 한번 구경만, 밖에서 구경만 했습니다. 정말 최악의 여행 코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여기 눈을 돌려보니까 콜롬비아 아웃도어하고 노스페이스 등산복을 판매를 했습니다. 거기도 가보니까 뭐 상품이 뭐 한국 거나 한국보다 오히려 더 못해서 그냥 사지도 않고 그냥 구경도 안 했습니다. 그냥 쑥 둘러보고 그냥 나왔습니다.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아주 대형 식당이 있었습니다. 거기 들어가니까 시원하고 그래서 음료수 좀 마시고 좀 먹을 것 좀 먹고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하는가 한번 두루두루 한번 살펴봤습니다. 정말 눈팅도 하기 싫은 이 쇼핑센터 여행 코스에서 좀 빼줬으면 좋겠습니다. 뭐 이유야 있겠지만은 정말 눈팅도 하지 않은 그런 쇼핑센터였습니다. 물론 여성분들은 뭐 좀 많이 사는 분들은 많이 사는 것 같은데 미국 사람들은 뭐 잘 먹고 운동을 안 하니까 비만이 눈에 많이 띄었습니다. 과연 이 미 동부 여행을 왔는데 내 생애에 다시 또 이곳을 올 수 있을지 아마 못 올 겁니다. 갈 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세상은 넓고 갈 곳은 너무 많다. 그런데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그렇습니다. 그래도 집 팔고 땅 팔고 다 팔아서 세계 여행 도전하는 것도 인생에 큰 의미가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2시간 30분 동안 시간이 소요. 미 동부 여행, 패키지 여행 가는 곳마다 디테일하게 촬영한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을, 유튜브 영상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